이번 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아멘. 샬롬! 늘사랑교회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함께 나누었어요. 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할 것을 마음에 새겼지요. 이 시간 다시 한번 말씀을 되새겨보면서 오월 가정의 달을, 이 마지막 한 주간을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놀라운 기적으로 구원하셨고 거기서 나오게 하신 지 어느덧 사십 년이 지났어요. 앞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두루 다니면서 꼼꼼히 살펴보고 돌아왔는데요. 그들 중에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백성들에게 믿음의 용기를 주며 격려했었어요. 시간이 쭉 지나고 보니까 그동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출애굽 일 세대는 이미 다 광야에서 죽었고 광야에서 태어난 출애굽 이 세대들이 어른이 되어서 새로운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고 있었어요. 이런 와중에 이스라엘은 모압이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요단강만 건너면 곧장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걸어가면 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이곳에서 모세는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그보다 더 중요한 한 가지 일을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일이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광야에서 태어난 출애굽 이 세대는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주셨던 율법을 직접 듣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모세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지금 내가 당신들에게 가르쳐주는 규례와 법도를 귀담아 듣고 그대로 지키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살아서 주 당신들의 조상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곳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신명기 사 장 일 절 말씀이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면서 그 주신 말씀들을 그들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을 꼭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러면서 마음을 지키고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확신 있게 선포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려운 말씀이 아니에요. 시내산에서 주신 십계명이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두 가지로 요약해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지금 새 이스라엘로 부름받은 목사님과 우리 어린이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을 기준 삼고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 올 이천이십사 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과 삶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나눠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목사님을 따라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믿음으로 살아갈래요.
믿음으로 살아갈래요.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의 말씀, 생명과 평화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마워. 사랑해. 축복해.